그리고 저는 미연이의 이름으로 강남에 아파트를 사줬습니다. 54평 40억. 재현이가 기겁하며 따졌습니다. 이런 게 어딨어요. 엄마. 화를 내는 재현이의 얼굴은 마치 도깨비 같았습니다. 아들은 공부를 잘했습니다. 딸도 마찬가지였고요. 하지만 먼저 공부를 시작한 아들을 지원해버렸더니 밑천이 드러났습니다. 엄마, 나 셔츠 좀 더 각 잡아서 다려줘. 이게 뭐야. 반찬 너무 촌티난다. 맛 없어. 요리책 사줄 테니까 공부 좀 해. 내 생일이잖니. 너 좋아하던 쑥개떡 해왔어. 아, 진짜. 요즘 누가 이런 걸 먹는다고. 엄마, 너무 아파. 아파요? 응, 어서 나 좀. 밤에 어떻게 가요? 119 불러드릴게. 타고 응급실 가요. 정말 50억을 제시하더군요. 거짓말 같았어요. 그러자 재현이가 태연하게 말했습니다. 35억이요. 부탁해요. 엄마, 그리고 이사가면 우리 한번 여행 가요. 알았죠? 오랜만에 듣는 다정한 아들의 목소리였지만, 그리고 저는 미연이의 이름으로 강남에 아파트를 사줬습니다. 54평 40억. 재현이가 기겁하며 따졌습니다. 이런 게 어딨어요. 엄마. 화를 내는 재현이의 얼굴은 마치 도깨비 같았습니다.